신생아들은 추위를 타잖아요. 사람도 그렇지만 아가들이라. 근데 얘네들은 어, 끄떡없는데. <laughs> 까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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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뻤어. 다크. 너 편하게 자라고 이 녀석아. 구석에서 자지 말라고. <laughs> 까르릉 들었죠? 까르릉? 어. 마개기사님 할배도 옆에 누워 눕고 싶어요. 아 너무 귀여워. 진과장 까르릉. 그죠? 까르릉. 그 아가의 가짜는 성질 까르릉 너무 귀여워. 그걸 포착을 못하네. 아, 내가 이 영상으로 남길라 그랬는데 꼭 찍지를 못해. 야. 근데 이렇게 조금해도 까르릉 까르릉 귀를 비켜라 찢었다. 나랑 똑같이 영탁을 좋아하네. 어, 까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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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을 비켜라 찢었다. <laughs> 어머, 쟤 리듬 타는 거 봐. 어머 어머. 너도 아는 거야 영탁을? 아, 좀 아는데 리듬 타는데 흰둥이? 어우. 오래 누룽지님 다들 반가워요 하셨네요. 어서 와요. 저녁은 드셨어요 하셨네요. 아유 그럼요, 먹었죠. 우리 누룽지님 식사하셨어요? 진과장님이 누룽지님 안녕하세요 하셨네요. 흰둥이는 곰순이다요. 네네. 코카콜라 한번 껴안아줘야 될 것 같은. 음. 곰돌이지요. 음. 흰둥이 좋아요. <laughs> 오, 오셔서 얼른 데려가요. 어, 얼른 데려가요. 삐용삐용. 아이고 누가 이렇게 삐약삐약 소리를 내나. 아우 잘 키울 자신 있어요. 아우 좋아요. 흰둥이 데려가요. 데려가. 응? 우리 누룽지님이라면 제가 믿고 맡깁니다. 응. 또 비 온다고? 내 핸드폰에는 또 비 온다고 알림이 왔네요. 비가 또 오겠지 뭐.
꿈꿔? 괜찮이 아기야. 진가장, 통생이 얼굴이 크다. 진가장, 여긴 오고 있어. 피엑스지님, 아주 잘생기고 신비주의 청년한 분은 안 보이네요. 그러게요. 오늘 갈추님이 안 보이셔. 마계기사님, 평택엔 비 안 옵니다 하셨네요. 진가장, 쭉쭉 내리네 하셨네요. 아이고. 마계기사님, 비가 안중에 안 오나 보네요. 올해 누룽지님, 진짜 데리고 가고 싶당 하셨네요. 진가장, 여긴 옵니다. 빗소리 때려요. 우리는 오락가락 왔다 안 왔다 왔다 갔다 합니다. 예. 흰둥이 저 배 봐요. 미쳐요. 음, 예쁘죠? 아, 우리 누룽지님이 데려가면 우리 흰둥이 잘 키울 텐데. 응? 우리 간간히 흰둥이 소식도 듣고 좋은데. 데려가요. 흰둥이 데려가요. 둘째로 드려. 응? 그 누룽지 둘째로 드려요. 응? <laughs> 지금 출발해서 흰둥이를 보자, 보자기 준비해? <laughs> 아개기사님, 옆에 동네인데 헉. 그러게 동네가 바로 코앞.